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엄마표 영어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쉘입니다. 혹시 자녀가 초등학교 3학년 미만이시고 당시 학교에서 무슨 영어를 배우는지 궁금하신 분들, 혹은 이미 초등학생 부모님이시지만 제대로 영어 교과서를 검토 안 하신 분들께 좀 의미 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막연하게 궁금하기만 했어요. 학교에서 뭘 배우고 오는지. 아이가 드디어 교과서를 들고 집에 와서 3학년이 거의 다 지난 이 시점에서 교과서를 사실 처음 봤어요. 우선 교과서를 학교에 보통 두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방학이 아니고서는 교과서를 볼 일이 거의 없거든요. 우리나라에선 초등학교 3학년부터 국공립 정규과정에 영어 시간이 일주일에 2번이 들어갑니다. 교과서의 종류는 여러 개가 있는데 선생님 재량껏 학교마다 다르다고 알고 있어요. 오늘 교과서 전반적인 소개와 배우는 내용, 그리고 제가 이거를 좀 보고 나서 느낀 점을 한번 담아볼게요. 우선 교과서 전반적인 목차를 보시기 전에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총 4개예요. 교과서, 영어 공책, 영어 시트지가 이렇게 담겨 있어요. 그리고 영어 여권, 노래 가사가 담겨 있어요. 배우는 내용은 장단점을 구분짓지 않고 이 교재들을 보면서 제가 든 생각, 느낀 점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내용이 쉽고 미리 사교육이 없더라도 아이들이 부담 없이 따라갈 수 있는 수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를 배우고 1년이 거의 지났는데도 파닉스 1단계, 즉 알파벳 이름과 소리만 배운 상태예요. 즉 글자를 합치는, 세 글자 글자를 합치는 그런 파닉스 2단계는 아직 나가 있지 않은 상태고요. 그러니까 정말 천천히 진도가 나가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끔 지도를 많이 해서 놀랐어요. 여기 보면 How many potatoes 이렇게 했는데 감자가 몇 개인가요? 라고 이렇게 직접 한국말로 쓰게끔 하죠. 그리고 이렇게 또 단어를 콩글리시처럼 한국어로 queen, 여와라고 썼네요. 저희 아들이 왕인데 queen, pear, pear, pear 이거죠. 근데 pear 이렇게 써있고 이렇게 좀 콩글리시 한국식으로 아직도 발음 나는 대로 한국말로 받아 적게끔 프린트가 되어 있어서 사실 좀 굉장히 놀랐어요. Here인데 here. 사실 이건 써봤자 거의 도움이 되지 않지 않나요? 모르겠어요. Here, here, carrot, carrot, many, many, potato, potato. 이건 또 왜 돌까요? Potato, 아, 도군요. <laughs> Sad, sad, welcome, welcome, here, here, pear, pear, queen, queen, tomato, tomato, apple, apple 이렇게 써있는데 이렇게 한국말로 써있다는 것 자체가 좀 사실은 되게 놀랐거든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파닉스를 배우지 않은 아이들에게 이런 단어들을 노출을 시키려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슬플이 아니고 슬픈이죠. 슬픈.
이렇게 슬픈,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검토를 하면서 정말 좀 많이 틀린 점들을 많이 확인, 아이가 잘못 기재한 것들을 많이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이런 게 수정이 되어 있지 않았고요. 이를테면 printout이 되어 있는데 좀 자세하게 보면 또 mistake가 보여요. 이를테면 오케이, 컴마가 되어 있으면 one은 사실 소문자여야 돼요. 그리고 and 점점점 6 이런 거 콩글리시예요. 이런 거 안 써요. 왜 그렇게 되어 있을까요? 어쨌든 이런 마이너하지만 사실 마이너하지 않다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좀 아쉬운 부분이 조금씩 있고요. <laughs> 이런 게 계속 보여요, 사실은. 여기는 맞게 썼네요. 오케이. 1, 2, 3, 4. 그러니까 여기저기 살짝살짝의 mistake 있지만 그래도 마이너한 거니까 뭐 넘어갈 수 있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워크북이 주어졌더라고요. 이제 이게 처음부터 시작인데 첫 번째 레슨 1을 보시면 여기도 <laughs> Hi, I, you, nice, I, you, hello, everyone, meet, <laughs> goodbye 이렇게 한국말로 되어 있고 또 살짝 놀랬던 게 이게 1장이고 자기소개라는 걸 배우는데 Hi, 뭐 hello, hi, I'm Gino, I'm Lucy, I'm Gina, hello, I'm 모시기 그러면서 자기소개를 해요. 그리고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m Dina, nice to meet you. 쭉 goodbye, goodbye everyone, goodbye, bye bye 이러면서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헉, 놀랬던 게 how are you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 과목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사실은 Hi, how are you? 인데 없어요. <laughs> 어찌 생각해보면 미국 문화라는 게 hi만큼 자주 쓰는 게 how are you? 이거든요. Hi, how are you? 뭐 how are you doing? 뭐 what's going on? 뭐 이런 식으로 또 여러 다양한 질문이 있겠지만 어쨌든 많이 사용하는 게 Hi, how are you? 인데 아쉽게도 이런 내용이 없어서 좀 놀랐어요. 그리고 아까 인트로 하면서 textbook을 살짝 보여드렸잖아요. 또 숫자가 나와서 그러는데 어쨌든 숫자를 해요. 숫자를 배워요. 그런데 이제 파닉스 알파벳을 배우는 아이들에게 숫자를 1부터 100까지 배워요. <laughs> From 1 through 100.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 10까지만 배우는 것도 아니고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30, 40, 50, 60, 70, 80, 90, and 100를 배운단 말이에요. 저는 사실 그래서 이게 수준이 참 굉장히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를 살짝 보면 아이가 처음에 들어가서 알파벳 A랑 소문자 A를 배우는데 보시면 이렇게 한국말로 쓰게끔 만들어요. 아, 요거 좀 많이 거슬리더라고요. B, C. 이 C는 사실 C가 아니고 C도 아니에요. C, C. 발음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직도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사실 놀랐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까 배웠던 거 뭐 hello, hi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단어를 한 5번 정도 쓰고 한국말로 뜻을 쓰게끔 한 식으로 지도를 하시고 이렇게 문장도 여러 번 쓰게끔 하는데 한 3번씩? 아니다, 6번 정도 문장을 쓰면서 외우게끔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영어로만 썼으면 한국말로도 쓰라고 교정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이만큼이 1년 동안 배운 거예요. <laughs> 1년 동안. 그리고 아까 교과서 살짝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갈게요. 목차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3학년 어린이들이 어떤 내용을 보는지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차례 보시면 Hello, I'm Jinu. 서로 introduce 하는 걸 배우는 거고 What's this? 뭐 사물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story time 있고 Stand up please 하고 It's big. 뭔가 사물을 묘사하는 걸 배우나 봐요. 그리고 How many carrots? 사물에 대해서 숫자를 세는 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I like chicken. 뭘 좋아하는지 배우고 Do you like 땡땡? Yes, I do. No, I don't. 이걸 배우는 것 같고 I have a pencil. 그러면 Do you have 어쩌고로 물어봤겠죠? 그래서 I have 땡땡 뭐 사물에 대한 뭐 개수나 이런 사물을 대답할 수 있게 되겠고 뭐 How old are you? 라고 이제 물어보면 I'm 10 years old 라고 대답을 하게끔 이제 장려하는 걸 배우는 것 같고 이제 story time이 있고 What color is it? 그래서 컬러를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Can you skate? 그러니까 Can you 땡땡 물어보면 이제 Yes, I can. No, I can't. 이거를 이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How's the weather? 이제 날씨 어떠냐고 물어봐서 뭐 It's snowing, 뭐 It's rainy 뭐 이런 걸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5개의 story time과 2개의 culture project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세하게 레슨 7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자세하게 보시면 레슨 7 보면 I have a pencil. 그래서 필통 안에 어떤 학용품이 들어있나요? 이렇게 다 한국말로 써져 있어요. 누구에게 어떤 학용품을. 그러면서 pencil, eraser, scissors.
그러면서 처음에 look and listen을 한대요. 그러면서 뭔가 CD를 틀어주시면, 영상을 틀어주면 이제 아이들이 그림을 보면서 이제 뭐 동그라미를 찾고 동그라미로 뭔가 필통을 찾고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listen and repeat, chant and play 그러면서 박자에 맞춰서 카드 돌리기 이런 게임도 하고 look and say 이제 듣고 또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말을 해보고 그러면서 뭐 짝꿍이랑 얘기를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아요. 그리고 talk and play 같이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뭐 아마 제가 예상하기로는 뭐 do you have 땡땡, 뭐 do you have scissors? 그러면 뭐 yes I do, no I don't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파닉스가 여기서 M하고 N까지 나간 거예요. M, M, N, N, N 이러면서 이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사물들에 대해서 배워요. Pencil, ruler, eraser, scissors, glue stick, and crayons. 이 정도로 배우고 이 다, 한 1, 2, 3, 4, 5, 6. 한 6개의 단어를 외웠던 흔적을 발견했고요. 그리고 activity 통해서 또 이 6개의 단어를 또 이제 제대로 하는지를 점검하고 리뷰 다시 한번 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단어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이가 잘못 썼어요. 단어 할 때는 대문자 쓰는 게 아니고 소문자를 쓰는 거잖아요. 지금 이것도 다 대문자로 써놨네요, 아이가. 이렇게 해서 한 챕터가 끝나는데 이렇게 한 챕터를 1년에 한 11개를 하니까 대충 수업 일정이 한 8개월 정도라고 생각하면 한 두 달에 3개 정도 나간다고 보면 되려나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게 이거는 Mini Book for English Certificate 해서 학교에서 여권처럼 만들어준 노래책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이렇게 노래책을 통해서 또 영어를 배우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laughs> 이렇게 지적질하면 안 되는데 조금 매우 아쉬운 게 미국에서는 이런 이렇게 뭐 책 제목이나 이런 거 쓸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 이런 걸 되게 잘 가르쳐 주는데 이게 다 문법이거든요. 이게 예를 들어 song에 대해서 타이틀을 쓸 때는 다 대문자 대문자를, 그러니까 make new friends라 치면 대문자 대문자를 쓰거나 앞에만 대문자를 쓰고 소문자로 쓰는 것도 오케이지만 실질적으로 다 대문자를 쓰게끔 장려를 하고 period는 요 뒤에는 period는 없어야 돼요. 잘못 쓴 거예요. 여기 책 제목이나 노래 제목 뒤에는 점이 붙지 않아요. period가 없어요. 이것도 Here we go Looby Loo, 아마 Here we go Looby Loo 이 노래인 것 같아요. 그런데 다 대문자를 쓰던지 아니면 앞에만 대문자를 쓰고 뒤에다 소문자를 쓰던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갑자기 루비루만 대문자가 돼요. 중간에. 왜 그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틀렸어요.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게 맞는 거죠. Little Peter Rabbit 이런 식으로 이게 맞는 거예요. 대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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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없고요.
그리고 이것도 틀렸어요. Wheels on the bus. 이것도 wheel이 이게 W가 대문자여야 돼요. 이런 게 좀 아쉬웠어요. 사실은 이게 문법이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저희는 배웠거든요, 미국에서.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배운대요. 요것도 typo네요. sheep하고 P가 대문자로 적혀 있죠. 그러니까 요런 별거 아닌데 요런 거가 사실은 다 쌓이는 거거든요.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4급, 3급, 2급, 1급 이렇게가 있는데 이거를 4년 동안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3학년, 3, 4, 5, 6, 4년 동안 이렇게 40곡을 노래를 통해서 배워요. 이렇게 해서 교과서, 노래책, 그리고 이렇게 노트북, 그리고 handout. 오늘은 교과서 전반적인 소개와 배우는 내용, 그리고 과정을 보고 난 제 느낌, 그냥 제가 이거를 보고 나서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됐는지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 내용이 되게 쉽고 미리 사교육이 없더라도 사실 3학년은 그렇게 따라가는데 어려운 수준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앞으로 얼만큼의 수준으로 팍팍 올라갈 건지는 사실 장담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교과서 전반적인 소개와 배우는 내용 과정 한번 담아봤고요. 장단점을 논한다기보다는 아이가 3학년 내내 학교에서 어떤 내용을 배웠고 어떤 식으로 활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점은 제가 20년 전에 배웠던 영어와 지금의 영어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 그리고 여전히 한국말로 발음을 이렇게 써가지고 한다는 게 정말 좀 놀랐던 거고, 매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차라리 그냥 파닉스를 1, 2단계 정도라도 좀 빨리 이렇게 좀 나가줘서 이게 좀 어려운 건 아닐 텐데 좀 더 초반에 집중을 해서 나갔다면 이렇게 한국말로 꼭 굳이 발음 기호나 이런 걸 할 필요가 있었을까. 그리고 사실은 파닉스를 배우지도 않았는데 erasers 이런 말을 사실 spell out 하는 게 어렵거든요. 그게 통으로 외워야 되는 건데 좀 처음 아이가 배우는 입장에서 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너무 아쉽게도 여전히 한국 공교육에서는 너무 좀 콩글리시처럼 영어를 가르치는 게 없잖아 있어서 좀 살짝 실망을 <laughs> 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내용과 교재와 교육 방법이었어요. 하지만 아이는 굉장히 재밌다고, 수업 시간에 막 노래하고 거의 다 노니까 재밌다고는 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